TV. 태오맨이 돌아왔습니다. 한달반 동안 열심히 재활을 연는한 태오맨이 부상을 극복하고 다시 예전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며칠 전 열렸던 수원시장배 아이스아키 대회를 통해 돌아온 태오맨의 모습 확인해 보시죠. Right. ¡Suscríbete! 병꼴리어 병찬입니다 어, 수원시장대 결승전을 하러 왔습니다 하나 둘셋 화이팅! 안녕하세요 병은우예요 어... 여기서 하키 경기를 하려고 왔어요 머리어할 거예요 화이팅! 응. 안녕하세요 저는 19년생 88번 박선이라고이아야야 안녕하세요. 저 양정은입니다.